예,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예, 평안하셨습니까? 승리하셨습니까? 예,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은 말씀은 하나님 기도에 대한 응답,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소원 그리고 기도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의 소원과 기도가 응답받고 싶으세요? 안 받고 싶으세요? 받고 싶습니다. 저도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아주 간절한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 이거는 꼭 이루어 주세요. 이러면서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릴 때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응답받지 못한 제목들이 좀 있어요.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해보니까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를 소개한다면 저는 목회자가 되기 싫었습니다. 목회자가 되기 싫었어요. 저희 아버지께서 엄청난 가난 가운데서 목회를 하셨기 때문에 저는 가난이 지긋지긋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어릴 때부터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했느냐 하면, 하나님, 저는 돈 많이 버는 장로가 되어가지고 목회자를 좀 잘 섬기게, 교회를 잘 섬기게 좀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그렇게 기도했어요. 왜냐하면 하도 가난하게 또 거기 지긋지긋하니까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제가 아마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그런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어요? 안 들으셨어요? 안 들으시고 제가 생각하는 것과 정반대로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정반대로. 그 외에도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몇 개 더 있더라고요. 제가 선교사를 가려고 이렇게 했는데, 결단하고 기도하고 했는데 이 길이 안 열리고 문이 안 열리고 그렇더라고요. 또 유학을 가려고 참 오랫동안 준비했습니다. 준비했는데 그런데 그 길이 또 안 열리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선교사를 지원하고 유학을 가려고 했던 것은 나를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그 꿈을 꿀 때만 해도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걸 고민하다가 생긴 꿈이 바로 그런 꿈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들이 막혀요. 막힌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는 순간에 나의 길을 꼭 막으시는 것 같아. 그런 오해도 가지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하고 고민하고 기도했는데 길이 안 열리고 좌절할 때 하나님 내 길을 막으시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습니다. 각자마다 다 있을 거예요. 내가 나의 욕심을 위해서 하는 일도 아닌데 하나님은 나의 길을 막으시는, 오늘 이게 안 될 것 같다, 그리고 기도해도 안 이루어진다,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런 일련의 일 때문에 저는 사실 목회를 하면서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내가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여러분 그렇죠, 그죠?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뜻은 뭔가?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 내가 뭘 하기를 원하시는가? 이걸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고 우리는 도전할 뿐인데, 도전하면 이게 길이 막힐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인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같은데, 제가 이런 질문을 가지고 기도하다가 그 해답들을 우리 교회에 와서 많이 찾았습니다. 우리 교회에 와서. 여러분, 하나님이 길을 막으시는 것은 왜 길을 막으실까요? 하나님이 길을 막으세요, 때때로. 왜 길을 막으실까요? 그것은 제가 여기 와서 기도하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 새로운 길을 여시기 위해서 우리의 길을 막으실 때가 있어요. 새로운 길을 여시기 위해서. 내가 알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길을 여시기 위해서 때때로 내가 생각하는 그 길이 닫힌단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 속상하죠? 속상해요. 저는 이 대목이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깨달으면 인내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깨달는 순간 내 기도가 헛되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길을 두고 기도할지라도 하나님은 어떤 길을 연다고요? 새로운 길을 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헛되지 않다. 그래서 인내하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 비슷한 예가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예인데요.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이죠. 그러나 바울이 그 시기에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결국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긴 합니다만은 그 시기에, 그 특정한 시기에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눈은 어디로 가 있냐면 유럽으로 향한 길로 나아가 있어요. 새로운 길, 유럽으로 향한 길을 여시기를 하나님은 소원하셨어요. 바울의 눈은 자꾸 아시아를 바라보는데 하나님의 눈은 아시아가 아니라 어디를 바라보고 계셨다고요? 유럽을 바라보고 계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이 원하는 대로 길을 여시는 것이 아니고 누가 원하는 대로 길을 여신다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길을 여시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내가 아무리 <laughs> 목회가 안 하고 싶다고 어릴 때 기도를 해도 하나님은 어떻게 나를 통해서 목회의 길을 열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나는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 일이 내가 아무리 고민해도 분명히 하나님을 위한 일이고 하나님을 향한 일인데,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그 길을 막으시고 내가 원하지 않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열어버릴 때가 있어요. 이때 우리는 당황합니다.
그때 뭘 요구하신다고요? 순종을 요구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 중요해요. 내 응답이 내가 생각하는 응답이 아닐지라도 내가 기도를 심어놓으면 하나님은 가장 우리에게 선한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름답게 여기시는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합시다. 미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몰라요. 우리는 이밖에 몰라. 여기밖에 몰라. 5분 앞에도 몰라. 어떻게 될지도 몰라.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만 보고 모든 것을 선택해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에게는 시간이 없어요. 전후 좌우가 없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없어요. 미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이세요? 그래서 우리의 길을 어떤 때는 닫으시고 하나님의 길을 여시는 거예요. 그러나 빌립보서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소원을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가장 선한 방법 길을 열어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내가 뭐가 뭐가 되게 해주십시오. 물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자녀들에게 있는 길은 무수하게 많은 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로 인도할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길을 여시면 내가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부모들이 내가 알지 못하는 길이 열리면 순종을 못해요. 인정을 못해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길 앞에 여러 미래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곳만 우리는 보게 돼요. 이게 계시예요. 하나님이 계시하는 곳만 우리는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멈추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에서 이걸 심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을 열어가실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실 텐데요. 오늘 본문은 엘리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불의 응답을 받는 장면, 이 너무나 유명한 장면입니다. 구약에서 가장 유명한 장면을 꼽으라고 한다면 하나는 홍해를 가르는 장면이고, 그렇죠? 굉장히 극적이죠. 또 하나는 어떤 장면이에요? 불이 응답이 내려와 가지고 그 모든 것을 역전시켜 버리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대부분 어떤 생각을 하느냐면은 엘리야가 불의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엘리야는 위대한 선지자이고, 또 엘리야의 기도도 불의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위대한 기도였다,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아요. 만약 그런 관점으로만, 이 불의 응답의 관점으로만 오늘 이 장면을 본다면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응답해 주신 하나님의 뜻을 100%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불이 떨어지는 장면만 보면 안 돼요. 그럼 뭘 봐야 되느냐? 오늘 말씀은 엘리야의 응답이 있기까지 엘리야가 어떤 마음으로 이 기도를 준비했는가, 응답을 준비했는가, 이걸 보셔야 돼요. 이걸. 오늘은 이것을 가지고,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따라합시다. 머뭇머뭇거려서는 안 됩니다.
머뭇머뭇거려서는 안 된다.
여러분, 머뭇머뭇거리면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18장 21절 볼까요? 18장 21절 띄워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그를 따를지니 말
이 백성들이 머뭇머뭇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백성들을 향해서 소리치는 너희가 어느 때까지 머뭇머뭇하려느냐. 이 머뭇머뭇이라는 이 말을, 단어를 찾아보니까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갈라진 틈 사이에서 양다리를 짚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틈이 갈라졌어요. 어디를 선택해야 되는데 선택하지 못하고 그 갈라진 틈 사이에 양다리를 짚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까지 양쪽에 다리를 걸치고 머뭇거리고 있을 것입니까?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바알을 선택하든지 하나님을 선택하든지 결단하라는 거예요. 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어떻느냐, 양다리를 걸친 상태로 기도할 때가 많다 이 말이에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어릴 때 기도할 때 목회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돈 많은 장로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어요. 이 기도가 정말 하나님 앞에 순수한 기도였을까? 요즘 보면서 내가 돌아봤어요. 정말 순수한 기도였을까? 너무 가난하니까. 그렇죠? 인간적인 생각에서 이런 기도를 하게 된 것이 아닐까? 그런 면이 많을 거예요, 제가 볼 때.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내 기도를 수정시켜가지고 나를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그냥 두면 안 되기 때문에. 성경에도 그런 장면들이 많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내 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했어요. 그 병이 사람들 보기에 좀 흉했던 것 같아요. 복음 전하는 사람이 흉한 병을 가지고 있으면 복음 전거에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병을 좀 고쳐주십시오, 하나님께 간절히 세 번이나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아십니까? 너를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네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 냉정하세요. 무슨 말이에요? 바울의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가 있는 것은 바울을 하나님 편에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듣지 않는 거예요. 바울을 교만하지 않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 바울에게 하나님이 사탄의 사자를 주신 것처럼 말씀하고 있어요. 참 이런 장면 보면 참 제가 좀 두려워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떻게 돼 있느냐면은 한 발은 세상을 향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한 발은 하나님을 향해 있어요. 머뭇머뭇거리는 거예요. 내가 필요하잖아요. 고난이 있고 아쉬움이 있고 부족함이 있고 막 부족함이 막 있고 막 애가 타면 와서 기도해요. 주여 주시옵소서. 막 기도해요. 그러다가 내 필요가 채워지고 내 필요가 없어지면 돌아보지도 않고 세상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거예요. 내 필요할 때만 오는 거예요. 내 필요할 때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속 필요한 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그 연약한 것, 나태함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양다리를 걸치고 있으면 기도가 응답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신앙은 누구 편에 설 것인가의 문제예요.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의 문제예요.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지금 이 시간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가, 이 문제단 말이에요. 두 번째 30절입니다. 30절. 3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했다는 거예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기 전에 여호와의 무너진 단을 수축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와의 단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제단이 무너졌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삶이, 그들의 영적인 삶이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상징적인 의미로 백성들 앞에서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수축하는 겁니다. 예배의 자리가 무너지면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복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고 하나님 간절함이 없으면서 기도만 한다고 응답되느냐? 그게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예배가 우리를 지켜주기 때문이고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내가 주일을 지키는 게 아니에요. 누가 누구를 지킨다고요? 주일이 나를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주일을 지킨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내가 주일이 나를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일을 주셨어요. 내가 십일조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헌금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십일조하고 헌금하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내가 십일조 하는 것이 아니고 십일조가 나를 지키는 거예요. 우리 거꾸로 봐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무너진 영적인 단을 수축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의 단을 수축하시고 예배의 단을 수축하시고 감사의 제단을 수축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무너져 있는데도 무너진 줄 모르면 정말 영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무너진 걸 알 때 그걸 쌓아 올려야 돼요. 세 번째, 34절, 33절, 34절 보실까요? 33절, 34절 시작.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또 나무를 버리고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어라 하고 34절 시작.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세 번째로 그리하니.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했다. 여러분, 이게 무슨 행동이에요? 곧 하나님께 이제 번제를 드릴 겁니다. 제사를 드릴 때 번제는 태워서 드리는 제사예요. 그 제단 위에 엘리야가 큰 통 넷에다가 물을 가득히 채워가지고 몇 번 부으라고요? 세 번 부었어요. 그럼 몇 통을 부은 거예요? 12통을 부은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을 부은 거예요. 번제는 태워서 드리는 제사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렇게 물을 제물 위에 타는 나무 위에 이렇게 부어버리면 제물이 나무가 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것은 엘리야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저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저렇게 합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모험을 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구를 믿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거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냥 그렇고 그런 신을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확신 속에 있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도 기도할 텐데, 기도하실 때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십니까? 그런 확신이 있으세요? 그런 확신이 없으면 기도해놓고도 의심스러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의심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종교생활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문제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내가 원하지 않는 응답이 오더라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알면 내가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끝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이 이 응답 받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응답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나에게 이런 응답을 주신 것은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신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나의 삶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나에게 꼭 맞는 응답들을 계속해서 주실 것을 믿는 그 확신이 있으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의 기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 우리의 삶의 궤적을 확 바꿔버리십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생각하지 않는데 내 삶의 궤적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도 수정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옛날에 했던 기도하고 지금 기도하고 똑같습니까? 안 같습니까? 안 같아요. 왜냐하면 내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보고 다시 기도 제목을 정하기 때문이에요. 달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궤도를 바꾸실 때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믿으십니까? 그래야 우리가 기도 자리를 떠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자세입니다. 이제 마지막 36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좀 긴데요. 38절까지입니다. 시작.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엘리야가 기도하고 응답을 받았는데 여기 자세히 보십시오. 엘리야의 기도가 요지가 뭔지 아세요? 엘리야의 기도의 요지는 오늘 하나님이 응답하심으로, 오늘 나에게 응답하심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옵소서. 이게 기도입니다. 이 기도. 하나님, 내가 응답함으로 내가 기쁘고 내가 즐겁고 내한테 유리하고 이게 아니고요. 이 기도가 응답될 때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한 것을 알게 하옵소서. 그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일어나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게 하옵소서예요. 우리의 기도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 하나님, 내가 이걸 구했는데 이거 주십시오, 저걸 구했는데 저거 주십시오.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없는 기도를 할 때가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엘리야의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은 나의 응답을 통해, 내가 기도하는 응답을 통해서 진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불의 응답에 초점을 맞추면 안 돼요. 하나님 불로 응답하시기도 하시고 물로 응답하시기도 하시고 뭐 어떤 때는 응답하지 않기도 해요. 어떻게 기도를 해갔는가를 봐야 돼요. 엘리야가 간절히 바라는 것은 나를 통해서, 나의 기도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옵소서. 이것보다 여러분 더 좋은 기도 제목이 어디 있겠어요? 내가 기도하고 응답받았는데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데 그게 하나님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공동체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 이게 가장 좋은 기도 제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기도할 때 기도를 수정할 필요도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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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지만 이거 이거 일단 뒤로 제껴놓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하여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이런 기도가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